어디다 놓지?
시작했어?
어, 시작 눌렀는데?
왜 안 나오는데?
그래? 시작 눌렀는데? Restart 해봐. 아, 여섯 시에 오픈이 되나 보다. 우리는 시작을 누른 거고. 그치?
네.
됐다, 됐다. 아, 되고 있었네. Delay가 있어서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라이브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laughs> 아, 더워. 꾸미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거 소리 좀 꺼주세요. 네. 나름 예쁘게 꾸미지 않았나요? <laughs> 이런 것도 다 해보고 신기하네, 진짜.
근데 저걸 여기 갖고는 못하겠다.
음.
가운데에 놓고 해야 되나?
여기다가 조금 있다가 오픈할 때는 여기다가 딱 놓으면 공간이 지금 딱 보니까 오픈할 땐 옆에다 놓고 하면은 딱 보일 것 같고.
어, 얹어놓고. 응, 응, 응.
자, 일단은 뭐 예상했던 것처럼 많이 안 들어오셨네요. <laughs> 자, 일단 지금 라이브 들어와 계시는 분들 한번 인사 한 번만 올려주실 수 있으세요? 뭐 안녕 이렇게 한 번만 올려주시면 지금 저희한테는 누가 들어와 계시는지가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좀 올려, 올려주실래요? 채팅으로. 한이, 한이 일로 와. 어, 일로 와.
한 입도 나온다.
올라오나? 여기다가 제가 한번 써볼래? 안녕이라고? 안녕하세요 한번 써볼래? 유미?
아, 지성인가 보다.
아.
<laughs> 고모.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가족들 다 들어와 계시는 거죠? 우리 가족들은 어딨어? 어, 오케이. 네. 자, 한국 가족, 미국 가족, 그리고 지금 은선이 고모님 들어와 계시고, 그러면 뭐 다 들어온 거지. 더 들어올 사람 없는 거지? 어. 자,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시험관 이제 시작한 지 벌써 이월? 이월에 시작을 했는데, 진짜 감사하게, 어, 이렇게 genderreveal, 어, 파리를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시간이 됐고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고, 어, 우리가 다 멀리 여기저기 멀리 떨어져 살기 때문에 같이 모여가지고 이런 이벤트를 할 수는 없지만, 아, 그래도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laughs> 이렇게 <laughs> 인터넷으로 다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네. 어, 이쁘게, 이쁘게 꾸몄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네, 그쵸. 열심히, 열심히 꾸몄습니다. 지금 막 땀 범벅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준비는 다 해놨고요. 어, 어떠세요? 그 아들을 원합니까? 딸을 원합니까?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되지. 이거 기록에 남는데.
<laughs> 아니,
<laughs> 나중에 서운하면 어쩔라.
뭐 하여튼 그래도 어, 그러면 얘기, 뭐 딸이면 어떨 것 같다, 아들이면 어떨 것 같다, 이 정도로.
어, 음, 아무래도 뭐 시아버지가 장남에 외아들에 하니까 뭐 삼 대 독, 삼 대 독자예요?
음, 음, 독자는 아니고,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들이면 또 그래서 뭔가 마음이 <laughs> 놓일 것 같고.
어르신들한테는 약간 그런 게 조금 어필할 수 있지, 그치?
음.
약간 자기네 쪽에서도 자기가 첫째잖아 지금.
그치, 근데 뭐 여자 쪽에서는 크게 그렇게 따지진 않지만 딸이면은 또 예뻐서 좋을 것 같고.
그치? 그런가? 어. 음.
응? 지호.
어, 지호 어머니도 들어오셨어. 와, 집사님 너무 반가워요. 너무 오래간만에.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요?
어떨 것 같아요?
저는,
딸을 원해요, 아들을 원해요?
저는 솔직히 둘 다 괜찮아요. 아들이나 딸이나 둘 다 괜찮은데,
딸에 관해서 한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딸을 낳으면은 조금 내가 괜찮을까? 내가 그 아이의 삶을 자유롭게 놔둘 수 있을까?
음.
<laughs> 어, 하나, 우리 강아지도 지금 개딸이라고. <laughs>
<laughs> 너 여기 와 있어?
어, 개딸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아, 내가 약간 그런 걱정은 조금 있고, 왜냐면 딸이 이제 맘대로 못, 못 내보낼 것 같은 그런 기분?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걱정이 좀 있고, 아들을, 아들을 낳으면, 우리 여기 지금 지호 어머니도 들어오셨지만, 제가 어린이 부서 사역할 때 이 지호라는 남자 애기를 진짜 예뻐하고 너무 얘가 저를 아빠라고 불렀거든요.
음, 음,
그때 말도 잘 못할 때. 그랬는데 이렇게 아들을 낳으면은 지호랑 노는 것처럼 막 엄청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어, 기대가 되는 마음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음.
자, 저희가 뭐 많이 들어온 분들이 감사합니다. 다행히 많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우리 엄청 많이 들어올 줄 알고 걱정했는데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 채팅창에다가 아들일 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적는 게 아니라 아들일 것 같은지 딸일 것 같은지를 적어주시면 저희가 맞추시는 분들에게 그 소정의 어, 스벅 카드, 기프트 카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국에도 보낼 수 있고 미국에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일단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올려주시겠어요? 이게 아들일 것 같다, 딸일 것 같다. 이 맞추시는 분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채팅 준비하시고 어, 한이도, 한이도 할까?
음, 어.
어, 한이는 누굴 것 같아? 한이는 어 그래, 언니 데리고 이거 건드리지 말고 어, 착하지.
언니는 언니 하고 싶어? 누나 하고 싶어?
어, <laughs> 먹을 거 아니야. <laughs> 자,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이게, 이게 장인어른.
예, 음.
어, 저희 장인어르신은 딸일 것 같다. 장모님은 아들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네. 처제는 딸, 딸일 것 같다. 어, 네. 확실히 저희 시카고 가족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반응해 주시고, 네. 어, 우리 동서는 아들.
오,
어, 이게 아들과 딸이 지금 오십 대 오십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갈린다, 갈린다.
어, 아주, 어, 팽팽하게 갈리고 있어요.
팽팽하게 갈리고.
네. 자, 다른, 다른 분들, 다른 가족분들도 올려주시겠어요? 가족분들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네, 올려주세요. 네. 어, 저희, 저희 아버지는 딸, 저희 엄마, 어, 진짜 오십 대 오십이네, 완전히. 네.
그러면 뭐 커플당 하나씩은 받으시겠네.
<laughs> 약간 작전을 잘 짜셨네. 어, 작전을 잘 짜셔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하셨네.
아, 지호, 지호도 했나 봐.
어, 지호, 지호인가 봐, 이거.
음, 지호, 아니, 근데 엄마랑 같이 보시는 것 같아.
아, 엄마랑 지호랑, 어, 뿜뿜님, 뿜뿜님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뿜뿜님은 님은 딸이라고 예측해 주셨고, 지호는 아들일 것 같다. 야, 지호야 보고 싶다. 어, 너 같은 아들이면 너무 좋겠다. 진짜 더 바랄 게 없다. <laughs> 자, 그러면, 어, 요 정도로 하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오 초만 세보도록 할게요. 오 초 안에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집사님, 집사님은 딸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 사, 삼, 어, 좀, 지금 몇 분이 더 들어오셨어요.
어, 더 들어오시네.
아, 이게 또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지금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아들일 것 같냐, 딸일 것 같냐 맞추시는 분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 초, 십 초만 셀게요. 십 초만. 네. 십 초만 셀 테니까 딸일 것 같은지 아들일 것 같은지 올려주세요. 자, 십 초부터 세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근데 아무도 안 올리신다.
네. 이 delay가 있어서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자, 그러면, 어, 네, 요렇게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gender reveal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도 이거 사실 본 적도 없고 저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그래도 저희 청년들이 또 이렇게 예쁘게 준비를 해줘가지고요.
나도.
어, 제가 생각보다 너무 이게 커요. 이게 스케일이 <laughs> 너무 커서 <laughs> 여기다 올려놓으려고 공간을 만들어놨는데 여기 못 올릴 것 같고 여기 가운데다가 좀 풍선을 요걸 한번 입장을 시키도록 할게요. 옆으로 좀만 가줄래요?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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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보이나? 자, 자, 여기에 있는 이 풍선을 빵 하고 터트리고 이 박스를 열면은 여기서 이제 어, 아들인지 딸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저희도 지금 되게 떨려요. 네.
하나도 안 보인다. 안 비친다. 까만색이야.
그러니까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아, 너무 궁금한데. 근데 이거 터트리면은 이건 언제 열어?
터트리고 열라 그러다.
터트리고 열으라고? 잠깐만, 근데 이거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잡고 있어야겠다.
어. 아이고, 잘 끝도 못 껐네. 자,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네.
보여야지.
자, 풍선은 이렇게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해? 자기가 박스를 열래?
거기 핀.
내가 풍선을 터트릴 테니까 동시에 할까?
아, 동시에? 오케이. 거기 핀 놔뒀어.
자, 오, 한이 귀 막어.
아, 한이 놀라겠다.
한이 하우스, 한이 하우스에. 한이 무서울 것 같은데? 괜찮을까? 그래, 너 나 몰라.
엄청 놀랄 거야, 너.
나 얘기했어. <laughs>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여러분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laughs> 어, 떨려. <laughs> 어, 너무 떨린다 이거. 와. 자, 준비. 하나. 셋 하면 여는 거야. 셋에 여는 거야? 셋 하고 여는 거야?
세상에.
셋에 열, 셋에 여는 거야. 오케이, 셋에 엽시다.
어.
자, 하나, 둘, 셋. <laughs> 와. <laughs> 아들입니다, 여러분. 와. <laughs> 예.
한이 누나 된다.
한이 누나 됐네. 한이 축하해. 어, 이거 풍선 어디 갔어?
우와.
다 날아갔어? 오, 깜짝 놀랐어. 자, 자, 여러분 이렇게 파란 풍선이 나와가지고요. 아들이라는 거를 확인했고, 어, 이제는 아들 이름을 지어보면 되겠네요. 그쵸? 아직 이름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는데, 어, 아들 이름을 지어보면 될 것 같고, 아, 너무 너무 신난다.
아, 요즘은 딸이 귀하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laughs> 아들을 조금 원했고, 아, 또 그리고 첫 딸은 아빠를 닮는데요.
아들을 원했어.
그래서 아, 그게 또 되게 걱정이 됐거든요. 애가 너무 공부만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근데 아들이어서 너무 감사하네요. 네. 아이고, 하여튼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또, 어, 짧은 이벤트긴 했지만 멀리서나마 같이 참여해 주시고 또 축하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어, 저희 요거 영상은 또 따로 살짝 준비해서, 어, 저희가 유튜브에, 어, 만들어서 공개할 거고요. 자, 이게 저희 집 전통이에요. 그냥 무슨 일이 있으면 일단 케이크를 먹는다. 어, 뭐 진환이가 미국에서 한국에 왔다 그러면 또 케이크를 먹고, 약간 요게 저희 집 전통이기 때문에 일단 빵살 요거를 준비했거든요. 네. 자, 우리 든든한 김씨 가문의 장남. <laughs> 아, 근데 요거, 요거 어떻게 하냐, 요거?
아, 난 좀 당황, 난 당황스러워.
왜 당황스러워?
난 딸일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저희 장남 기쁨이의, 어, genderreveal을 축하하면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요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laughs> 예, 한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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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했어. 케이크 먹자.
<laughs> 신났어. 밥 먹자.
<laughs> 자, 그러면 제가 그래도 목사니까요, 짧게 기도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참으로, 어, 주님 앞에, 어, 드릴 것이 없는 저희들 가운데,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며, 어, 창조주 되시며, 어, 또 인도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주신 이 귀한 아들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어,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자라날 때에 정말 믿음으로, 어, 이 아이를 잘 양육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는 자녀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아이가, 어, 태어나고 또 성장하며 자라날 때에, 어, 사람의 기쁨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아들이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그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는, 어, 귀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자, 여러분들 오늘 그러면 함께 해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어, 저희가 아들이라는 거를 맞추신 여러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곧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 저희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도 유튜브 채널 통해서 또 자주 인사드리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그리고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한이도 바이해. 한이 바이해. 안녕해. 카메라에 안녕해.
꼬리 흔든다.
이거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어.
빨리 꺼야지.
어, 너무 부끄럽다. 자.